오늘 이 글에서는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위험한 생선 6가지에 관해 이야기할 것이다. 생선은 세계에서 가장 건강하며 맛이 있는 음식 중 하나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식단에 올리기에 합리적인 선택이다. 심지어 의사와 영양학자들이 추천하는 식자재로 간주하기에도 충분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종종 건강한 음식으로 생각되기도 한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알지 못하고 있는 부정적인 영향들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바로 수은이다. 수은과 생선. 수년간 생선에서 중금속의 존재를 확인하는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었다. 중금속 중에서도 메틸수은, 수은으로부터 파생된 유기화합물의 비중이 높다. 중금속이 많이 들어있는 생선을 먹는 것은 사람에게는 꽤 위험한 한 요소이다. 하지만 수은만이 사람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생선의 지방 속에는 다른 해로운 물질들도 들어있다. 생선이 살던 환경으로부터 비롯된 오염 요소들이다. 플라스틱과 같은 물체나 강한 화학물질과 같은 것들이 건강한 저녁 식사로서 테이블로 올라오는 생선들을 오염시킨다. 게다가 사람의 몸은 수은과 같은 물질을 처리할 수 없다. 이 금속은 위험한 수준이 될 때까지 우리 몸에서 축적된다. 먹지 말아야 할 위험한 생선. 특정한 종류의 유독한 생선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떤 유형의 생선, 이 수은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지를 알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위험한 생선 6가지를 아래에 나열해 보았다. 붉은 참치. 붉은 참치는 어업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생선의 하나로 다양한 종이 있다. 수은의 위험을 고려했을 때 사람들은 붉은 참치를 주기적으로 먹지 말아야 한다. 이 경고는 특히 아이들과 임신한 여성들을 위한 경고이다. 이 생선은 일주일에 최대 한 번만 먹도록 해야 한다. 바사. 세계에서 가장 위 험한 생선의 리스트에서 바사를 찾을 수 있다. 베트남에서 잡히며 먹기가 쉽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다. 뼈가 없기 때문에 쉽게 먹을 수 있다. 도다리처럼 살코기만 점여서 먹을 수도 있지만 바사는 더 경제적이다. 그 가격과 먹기 쉬운 점에도 불구하고 이 생선에는 영양분이 부족하다. 처음 먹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자면 바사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적게 들어있다. 게다가 트리플루랄린이라는 살충제는 주로 바사를 감염시킨다. 그 성분은 사람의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다. 돈발상어. 이 생선은 스페인 음식에서 가장 흔하게 찾을 수 있는 종류 중 하나이다. 심지어는 황색지, 저렴한 대용 음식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하지만 큰 크기가 큰 불리함으로 작용한다.
그 크기 덕분에 지방에는 카드뮴, 해로운 금속과 수은이 축적된다. 두 금속 모두 건강에 좋은 점은 없으니 가장 좋은 것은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다. 고등어. 많은 곳에서 특히 식당에서는 고등어를 주기적으로 먹는다. 이런 인기에도 불구하고 세계보건기구 WHO는 고등어를 위험한 음식으로 지정했다. 이 위험한 생선에는 그 고기에 높은 양의 수은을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는 종류 중 하나이다. 이 점을 염두에 두면 가장 몸에 좋은 방법은 고등어를 먹지 않거나 아니면 어쩌다 한 번씩 아주 조금씩만 먹는 것이다. 틸라피아. 만약 위에서 말한 생선, 고등어, 이 흔한 것이라면 틸라피아에 대해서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 틸라피아도 가장 자주 섭취되는 생선 중 하나이다. 얼마나 많은 곳에서 섭취되는지에 상관없이 틸라피아는 사람의 건강에 가장 위험한 생선 중 하나일 수도 있다. 더한 것은 틸라피아의 높은 지방 덕분에 라드, 돼, 지비개 굳힌 것에 비교되기도 한다. 이 생선은 곧 콜레스테롤, LDL로 이어지며 다른 말로 나쁜 콜레스테롤이다. 이 점을 기억하면 특히 관절염, 천식, 심혈관계 질환이 있다면 틸라피아를 더 적게 먹도록 목표를 세워야 한다. 황새치. 큰 크기 덕분에 황새치는 일생 동안 더 작은 생선들을 잡아먹는다. 그 결과로 황새치는 많은 양의 더 지방을 저장하며 동시에 많은 양의 수은도 저장한다. 그 높은 함유량을 생각하면 황새치를 먹지 않고 식단에서 아예 제외하는 것이 더 낫다.